몸기는 귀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미 몸은 싸늘해진다는 뜻이고, 실로 몸의 별이 기는 실로 몸의 별이 같은 허리띠를 만든다는 뜻이고, 말을 몸에 기록할 기는 말을 듣고 노트가 없어 손바닥에 기록한다는 뜻이고, 몸을 마음으로 꺼릴 기는 살찐 몸을 마음으로 꺼린다는 뜻입니다. 달리려고 몸이 일어날 기는 달리려고 앉아있던 몸이 일어난다는 뜻이고, 여자의 몸은 왕비비는 여자의 몸인 공주가 자라 왕비가 된다는 뜻이고, 술과 몸을 나눌 짝 배는 술과 몸을 함께 나눌 짝이란 뜻이고, 몸을 쳐 고칠 개는 어린아이가 잘못을 고치도록 회초리로 종아리를 치며 훈계한다는 뜻입니다.
이 신선한 암기법을 친구에게도 공유해서 같이 공부하세요.